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 왕들이 와서 싸움을 돋웁니다. 아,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의 물가 다아낙에서 싸움을 돋웠습니다. 아, 그들은 탈취물이나 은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아, 이제 이게, 어, 뒷부분에 이어지는 내용들과도 이제 연결이 될 텐데, 어, 여러 왕들이 와서 싸움을 돋구고 또 이제, 어, 싸움을 실제적으로 하기는 하지만 그들이 탈취물이나 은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 이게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고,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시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들이 하늘에서 시스라와 싸웠고 그 다니는 길에서 그와 싸웠습니다. 어, 기손 강물이 그들을 휩쓸어 갔고 옛 기손의 물결이 그들을 휩쓸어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전쟁이, 어, 기손 시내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게 별들이 하늘에서 싸운, 시스라와 싸운 것, 그리고 그 다니는 길에서 그와 싸운 것, 이제 천상의 싸움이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어, 단지 이 땅에서 육지에서 벌어지는 기손 강가의 싸움이 아니라, 어, 이 모든 이 역사와 그 모든 주관자들과의 어떤 싸움인 것처럼 지금 옛 기손의 강물의 물결, 그리고 별들이 시스라와 싸우는 것, 그 다니는 별들이 다니는 어떤 그런 길에서 싸우는 것, 뭐 이런 천상적인 싸움으로서 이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영혼아 너는 힘차게 진군하라 라고 하는 이 명령에 따라서 이 말발굽 소리가 요란하게, 군마가 달리는 소리, 그 달리는 말발굽 소리가 요란하였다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시스라의 말발굽 소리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이제 박철병거니까 그 연결되어져 있는 그 모든 고리들, 그리고 바퀴에 감싸져 있는 철들을 생각을 해보면 바퀴가 한번 구를 때마다 이 철에 부딪히는 소리와 함께 굉장히 요란한 천둥 번개의 소리, 그 말발굽 소리가 어마어마했을 거예요. 구백 대의 철병거가 그렇게 힘차게 달리는 소리를 생각해보면 굉장히 두려운 느낌이 들기도 했었을 겁니다. 그런 천둥 번개를 몰고 오는 것 같은 그런 승리의 철병거 부대가 지금 돌진하고 있는 가운데에서, 이것은 우리의 육지에서, 우리의 이 현실에서 눈으로 보는 장면이지만, 어, 사실상은 하늘에서 천상에서 이, 어, 철병거들의 이 번개 소리와 하나님의 번개가 지금 맞부딪혀서 전쟁을 벌이고 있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래서 어떤 번개가 더 강력하냐?
시스라가 가지고 오는 이 철병거로 보여지는, 들려지는 그런 번개 소리, 그리고 이 번개와 비 구름의 신이라고 이야기하는 바알을 믿는 이 가나안 족속의 그런 모습과 참된 비와 또 번개와 그리고 모든 만물과 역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과 부딪혔을 때 누가 이기냐는 거예요. 누가 비를 내리고 누가 승리를 주고 누가 참된 번개이고 이런 걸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때 말발굽 소리가 이제 요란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이제 어 그런 시스라의 철병거 소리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그 병거 소리, 어, 하나님이 어, 달려나가시는 그런 어, 모습들을 우리가 좀 한번 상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메로스를 저주하여라. 주님의 천사가 이제 말합니다. 그 안에 사는 주민들을 저주하고 저주해라. 그들은 주님을 도우러 나오지 않았다. 주님을 돕지 않았다. 적의 용사들과 싸우러 나오지 않았다. 이 헌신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런 천사들의 이야기들도 우리가 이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싸움에 하나님의 그 명령이 떨어졌을 때 적극적으로 헌신한 자들을 통해서 이 전쟁이 완전히 수행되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겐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도 그런 순종의 사람이었어요. 어, 어떤 여인보다 더 복을 받을 것이다. 장막에 사는 어떤 여인보다도 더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 지금 영광을 어, 이 어, 바락은 빼앗겼잖아요. 적극적으로 한 번에 순종하지 못하고 드보라와 함께 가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함으로써 이제 어 약간 이 헌신하긴 하지만 약간 걸리는 것들이 있는 것처럼 보여졌는데, 이 야엘은 이 적극적인 어떤 그런 모습으로 어 오히려 시스라와 친한 가문의 사람의 아내인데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봤을 때 어떤 여인보다 더 복을 받을 것, 불가능한 상황을 뛰어넘는 어 전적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어 헌신과 그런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어 칭찬과 명예를 얻게 되는 걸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어 시스라가 물을 달라고 할 때 야엘은 우유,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야엘이 젖을 베푸는, 산염소가 젖을 베푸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읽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엉긴 우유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치즈를 이야기하는데, 어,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사람에게 지금 어, 엉긴 우유 또 치즈와 가까운 그런 음식을 대접한다는 게 어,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데, 어, 그만큼 이제 야엘이 보여주는 이 모습 자체가 어, 하나님께서 어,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어떤 방식으로 일하실 것인가, 가장 보잘것없고 가장 연약해 보이는 것으로도 무기를 삼으시고 하나님의 심판을 얼마든지 내리실 수 있다는 사실을 어쩌면 보여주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철병거보다도 오히려 이 엉긴 우유가 더 강력하게 시스라를 넘어뜨린 도구가 된 것 아니겠어요.
왼손에는 장막 말뚝을 쥐고 오른손에는 대장장이의 망치를 쥐고 시스라의 머리를 채서 깨부수고 관자놀이를 꿰뚫어 버리게 됩니다. 시스라는 그의 발 앞에 고꾸라져서 쓰러진 채 누웠습니다. 그의 발 앞에 꼬꾸라지면서 쓰러졌어요. 꼬꾸라진 바로 그 자리에서 쓰러져서 죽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시스라는 죽음을 당했는데 이제 시스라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의 어머니 드보라가 등장을 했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이제 시스라의 어머니의 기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으로 내다보면서 창살 틈으로 내다보면서 울부짖습니다. 그의 병거가 왜 이렇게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가 왜 이렇게 늦게 오는가? 라고 그렇게 소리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그 시녀들 가운데서 가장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시스라의 어머니도 그의 말을 따라 이렇게 혼잣말로 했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시스라의 어머니가 기다리고 고대하고 바라는 것, 어, 그것이 뭐냐 하면 약탈물과 용사마다 한두 처녀를 차지함으로써 포로를 끌고 오는 것. 시스라가 약탈한 것은 채색한 옷감, 또 수노와 채색한 옷감, 약탈한 사람의 목에 걸칠 수 있는 두 벌 옷감일 것이다. 정말 모든 그 약탈물들에 대한 기대감, 그런 모습들, 이런 걸 보게 되는데 이 시스라의 어머니의 기대는 완전히 산산조각 났죠. 시스라는 죽었으니까. 그러나 이스라엘의 어머니 드보라는 정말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니까 그 절망이 변하여서 어, 원수들은 이처럼 모두 망하게 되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힘차게 떠오르는 해처럼 떠올라서 그 영광스러움을 경험하게 되는, 그래서 땅에 사십 년 동안 전쟁 없이 평온하게 되는 그런 더 놀라운 복을 어, 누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하여서 읽게 됩니다. 시스라와의 전투가 별들의 싸움이고 또 비가 쏟아지고 강물의 물결이 넘치고 또 시대의 전략 무기가 완전히 무용지물이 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사실을 오늘 이 드보라와 바락은 소리 높여 힘껏 이야기하고 찬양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됐습니다. 이렇게 각자의 역할들 어, 우리가 계속 살펴봤지만 드보라와 바락과 야엘이 하고 있는 적과 꿀이 흐르고 그리고 어, 하나님의 번개가 일하시기 시작할 때 가장 연약해 보이는 것들로도 얼마든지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그 하나님의 어, 놀라운 일하심을 우리가 함께 읽어봤습니다. 이렇게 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도 원수의 어머니, 시스라의 어머니는 창문 밖으로 약탈물과 노예들을 끌고 올 것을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이런 상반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어, 예수님 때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좀 상상을 해보죠. 오늘의 이 전투가 하늘에서 일어난 전투고, 그리고 이 원수의 어머니가 약탈물을 기대하는 이런 모습처럼 예수님께서 원수 마귀가 땅에 벼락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라고 그렇게 어, 말씀하셨어요. 그때 사람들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망의 권세는 약탈과 노예를 끌고 오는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주 우리 주님께서 빛나는 부활로 역전하신 것을 우리가 읽었어요. 마지막 때의 모습도 이럴 거예요. 하나님은 끝까지 승리를 이루어 가시면서 최종적인 원수의 완전한 멸망을 이루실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이 구원의 승리에 동참하지 못하고 여전히 자신들의 욕망과 욕심에 사로잡혀서 헛된 것을 바라고 사망에 끌려가게 될 거예요. 참된 승리는 하나님 편에 서는 겁니다. 드보라, 바락, 야엘, 그리고 각 지파에서 반응한 영웅들의 이런 참전들은 자신의 가장 연약한 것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거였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승리를 맞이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최종의 그 날이 왔을 때에 영광스러운 승리가 그 싸움에 기꺼이 참여한 우리 가운데 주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선한 싸움을 마치기까지 저 하늘의 권세 잡은 자들이 끝없이 우리를 향해서 달려온다 하더라도 그들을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선한 싸움을 끝까지 마쳐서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이 놀라운 영원한 상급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 이렇게 함께 묵상하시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승리에 우리가 합당하게 반응하게 하시고, 주님, 우리가 엎드려서 주님의 일하심을 간절히 바라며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에 승리를 주실 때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반응하며 순종하며 그 가운데서 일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를, 영광스러운 승리를 쟁취할 수 있는, 그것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오늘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